자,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울산 마동석입니다. 오늘 제가 할 먹방은 걸작 떡볶이 치킨이라고 유튜브에 네고왕이라고 조회수도 폭발했었고, 그래서 울산에 1호점, 울산 삼산점 이렇게 협찬을 받았습니다. 로제, 감바스, 숯불 이런 떡볶이, 걸작 치킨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감바스, 여기다 스파게티 면을 꼭 넣어야 되거든요. 와, 매운맛도 조절된다니까 저처럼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순하게 해달라 하면 됩니다. 어린 아이들까지 다 먹을 수 있어요. 치킨.
그리고 여기 걸작 떡볶이 치킨 장점은 치킨 가격이 다 저렴해요. 순살 10,000원부터 시작하고요. 뼈 통닭도 10,000원 초반부터 시작하더라고요. 네고왕 보고 저도 야, 울산에도 이런 게 있겠나 하고 찾아보니까 때마침 사장님께서 이렇게 또 협찬을 또 해주셔가지고 인연이 된 게 참 신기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번 또 먹어볼게요. 떡볶이가 밀떡이라서 되게 부드럽습니다. 어우. 자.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울산 삼산점 걸작 떡볶이 치킨점에서 이렇게 맛있게 또 음식을 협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꼭 한번 드셔보시길 강추합니다. 오늘 먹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